뉴저지에서 평생을 살아온 72세의 김정자 씨는 늘 성실하게 살았다. 젊을 때는 세탁소에서 일하며 아이 셋을 키웠고 노년에 들어서도 세금은 꼬박꼬박 냈다. 나라에 의지하기보다 내 힘으로 살아야 한다는 믿음이 있었다. 그러나 몇 달 전 그녀에게 날아온 한 통의 통지는 그 모든 믿음을 흔들어 놓았다. 복지국에서 보내온 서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귀하는 소득 기준을 초과하여 시니어 복지 지원 자격이 종료되었습니다. 김 씨는 이해할 수 없었다. 세금은 제대로 냈는데 왜 평생 받아오던 복지가 끊긴 걸까? 김 씨의 소득은 늘 같았다. 소셜연금과 아주 작은 은행 이자뿐이었다. 그런데 지난해 세금 보고를 도와주던 봉사자가 이자 소득도 다 넣어야 한다며 모든 항목을 기입했다. 그 결과 총소득이 정부 기준보다 조금 높게 잡혔다. 단 몇백 달러 차이로 메디케이드와 재산세 감면, 그리고 식품보조 혜택이 동시에 끊겼다. 그녀는 당황스러웠다. 세금을 제대로 냈는데 왜 벌을 받는 것 같을까? 정부는 기준을 넘어섰다고 했지만 실생활은 그대로였다. 김 씨는 약값을 감당할 수 없어 약을 절반으로 나눠 먹기 시작했다. 냉장고 속은 점점 비어갔다. 작은 실수 하나로 평생의 혜택이 사라진 것이다. 이와 비슷한 일을 겪은 사람은 김 씨뿐이 아니었다. 뉴저지의 어느 시니어 모임에서는 요즘 이런 이야기가 자주 나온다. 첫 번째 사례는 해켄색에 사는 74세 이영호 씨다. 그는 40년 넘게 트럭 운전사로 일하다 은퇴했다. 세금은 성실하게 냈고 은퇴 후에는 정부의 재산세 환급 프로그램인 시니어 프리즈 혜택을 받아왔다. 그런데 몇 달 전 세금 보고를 맡긴 세무사가 연금소득을 과세소득으로 모두 포함하면서 문제는 시작됐다. 실제로 정부는 시니어 프리즈 신청 시 과세 대상 소득이 아니라 조정된 총소득을 기준으로 본다. 하지만 세무사가 세금 보고서 상단의 모든 소득을 그대로 합산해 신고한 탓에 기준액을 1,000달러 넘겨버렸다. 결과는 자격 박탈이었다. 몇 년 동안 돌려받던 재산세 1,500달러가 끊겼고 이 씨는 세금은 제대로 냈는데 오히려 손해를 봤다며 억울함을 토로했다. 두 번째 사례는 패터슨에 사는 70세 박미자 씨의 이야기다. 박 씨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혼자 살며 정부의 식품보조 혜택을 받아왔다. 그런데 어느 해 세금 보고 때 봉사센터 직원이 자녀가 보내준 용돈도 기입해야 한다고 말해 그녀는 그대로 적었다. 사실 자녀의 생활비 지원은 일시적인 가족지원금으로 간주되어 소득으로 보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시스템은 냉정했다. 보고된 금액이 소득으로 포함되면서 식품 보조와 저소득 에너지 지원이 모두 끊겼다. 박 씨는 거짓말은 하기 싫어 사실대로 다 적었는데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고 말했다. 이후로는 전기세와 가스요금을 제때 내지 못해 단전 경고장을 받기도 했다. 세 번째 사례는 뉴욕에 사는 76세 조남수 씨의 경우다.
조 씨는 평생 공장에서 일하며 단 한 번도 세금을 미룬 적이 없다. 하지만 세금 보고를 직접 하던 중 의료비 공제를 빼먹었다. 그 결과 실제보다 소득이 높게 계산되었고 메디케이드 갱신 심사에서 탈락했다. 메디케이드는 노년층에게 생명줄 같은 제도였다. 병원비는 순식간에 불어났고 조 씨는 결국 약을 끊었다. 정부에 재심을 요청했지만 정정 가능한 기간이 지났다는 답변만 돌아왔다. 단순한 서류 착오로 인해 그는 평생 받아온 의료 혜택을 잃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다. 모두 세금은 성실하게 냈다는 점이다. 하지만 세금 보고가 정확히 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복지 혜택이 끊겼다. 정부 시스템은 세금을 낸 사람을 따로 위로하지 않는다. 오직 숫자로만 판단한다. 소득이 기준을 넘으면 자격은 사라진다. 세금 보고서에 단 한 줄이 잘못되어도 결과는 돌이킬 수 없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선 세금 보고와 복지 자격은 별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뉴저지 주정부는 메디케이드, 시니어 프리즈, 저소득 에너지 지원 등 대부분의 복지 프로그램에서 세금 보고 자료를 자동으로 연동한다. 즉, 세금 보고에 적힌 소득이 복지 심사의 기준이 된다. 문제는 많은 시니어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것이다. 세금 보고를 봉사센터나 세무사에게 맡기면서도 자신이 어떤 항목을 포함시켰는지 확인하지 않는다. 자녀의 일시적 지원금, 의료비, 혹은 공제 가능한 기부금 등을 빠뜨리면 소득이 실제보다 높게 계산된다. 그렇게 되면 복지국 시스템은 기준 초과로 자동 분류한다. 아무도 사정을 들어주지 않는다. 뉴저지의 복지제도는 소득 기준을 매우 엄격하게 적용한다. 예를 들어 시니어 프리즈는 부부 합산 연소득이 약 15만 달러를 넘으면 자격이 사라진다. 그러나 이 기준은 공제 전 금액을 의미하지 않는다. 공제 후 조정된 소득을 기준으로 해야 한다. 메디케이드 역시 소셜연금, 연금소득, 이자소득, 일부 주택임대수익까지 합산하지만 공제 가능한 의료비나 특정 비용은 제외할 수 있다. 즉 신고 방식 하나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다. 또한 복지 프로그램마다 사용하는 기준이 다르다. 메디케이드는 연방 빈곤선 기준을 따르고 시니어 프리즈는 주정부 세법을 따른다. 그래서 한쪽에서는 자격이 되지만 다른 쪽에서는 탈락하는 일이 생긴다. 특히 주택을 소유한 시니어에게 이런 문제가 자주 일어난다. 집을 팔거나 downsizing하면서 생긴 일시적 자금이 세금 보고에 잡히면 복지 시스템은 이를 소득 증가로 인식한다. 실상은 집을 옮긴 것뿐인데 서류상으로는 부자가 되어버리는 것이다.
이런 구조 속에서 시니어들이 스스로를 지키려면 몇 가지 원칙을 기억해야 한다. 첫째, 세금 보고를 하기 전에 자신이 어떤 복지 혜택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그 복지의 소득 기준이 무엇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둘째, 세무사나 봉사자에게 맡기더라도 이 금액이 복지 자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물어봐야 한다. 셋째, 소득으로 포함되지 않아도 되는 항목은 가능하면 명확히 구분해야 한다. 예를 들어 자녀가 일시적으로 보낸 생활비나 병원비 보조금은 소득으로 보지 않는 경우가 많다. 넷째, 모든 공제 항목은 빠짐없이 기록해야 한다. 의료비, 기부금, 보험료 등은 실제 소득을 낮춰주는 역할을 한다. 만약 이미 복지가 끊겼다면 낙심하기보다 곧바로 복지국에 재심 요청을 해야 한다. 대부분의 주에서는 일정 기간 내에 소명하면 다시 자격을 회복할 수 있다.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복구가 어렵다는 점이다. 따라서 통지서를 받자마자 대응해야 한다. 김정자 씨는 결국 자녀의 도움으로 세무서와 복지국을 함께 찾아갔다. 그곳에서 상담원은 그녀의 소득이 실제보다 높게 계산된 것을 확인했다. 의료비 공제가 빠져 있었던 것이다. 정정 신고를 한 뒤 몇 달 만에 복지가 다시 승인됐다. 그녀는 처음엔 너무 억울했지만 이제는 배웠다. 세금 보고는 단순히 의무가 아니라 내 복지를 지키는 일이었다고 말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뉴저지 시니어의 사례가 아니다. 미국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복지 제도는 냉정하다. 의도와 상관없이 숫자로 판단하고 그 숫자가 기준을 넘어가면 혜택은 사라진다. 하지만 반대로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대비한다면 그 혜택을 지킬 수도 있다. 시니어에게 세금 보고는 단지 세금을 내는 과정이 아니라 노후의 안전망을 유지하는 중요한 절차다. 성실하게 세금을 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정확하게 보고해야 한다. 정부의 시스템은 사람의 사정을 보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다. 복지 혜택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제도를 이해하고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다. 이제 김정자 씨는 매년 세금 보고 전 복지국 소득 기준표를 직접 출력해본다. 의료비 영수증도 꼼꼼히 챙긴다. 그녀는 말한다. 예전엔 세금이 무서웠는데 지금은 제도가 더 무섭다. 하지만 알고 나니 두렵지 않아요. 내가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녀의 말처럼 제도는 우리를 돕기도 하고 상처 주기도 한다. 중요한 건 제도를 정확히 아는 것이다. 세금은 제대로 냈는데 복지가 끊기는 일, 이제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 세금을 제대로 냈는데 복지 혜택이 끊겼다는 말은 사실상 소득 관리와 세금 보고 방식을 구분하지 못해서 생긴 문제다. 미국의 복지 시스템은 소득 규모를 기준으로 자동 판정되기 때문에 서류 한 줄의 차이가 평생의 혜택을 좌우한다. 전문가 입장에서 보자면 이 문제의 핵심은 단순한 행정 실수가 아니라 소득 분류와 공제 항목에 대한 이해 부족에서 비롯된다.
이 칼럼에서는 뉴저지뿐 아니라 대부분 주에서 공통으로 적용되는 제도 구조와 시니어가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을 구체적으로 짚어보자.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복지 자격의 핵심 기준이 조정 총소득이다. 세금 보고서 첫 장에 있는 총소득이 아니라 여러 공제와 조정을 거친 최종 금액이 복지 판정의 기준이 된다. 하지만 많은 시니어들이 세금 보고를 맡기면서 모든 소득을 다 넣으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해 실제보다 과다하게 신고한다. 이로 인해 조정 총소득이 불필요하게 높아지고 메디케이드나 시니어 프리즈, 에너지 보조, 식품 보조 자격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잦다. 예를 들어 자녀가 부모에게 일시적으로 보낸 생활비나 병원비 지원금은 소득으로 간주되지 않는다. 그러나 보고서에 기타 소득으로 기입하면 그대로 합산된다. 또한 의료비, 보험료, 기부금, 재산세 등은 공제 가능한 항목인데도 빠뜨리는 일이 많다. 이 공제 항목들은 단순히 세금 감면용이 아니라 복지 자격을 지키는 완충장치 역할을 한다. 결국 공제를 빠뜨린다는 것은 복지를 스스로 줄이는 것과 같다. 특히 뉴저지의 경우 시니어 프리즈는 공제 후 소득이 아니라 세금 보고서 기준 소득을 참조한다. 즉 의료비를 공제하지 않으면 그만큼 소득이 높게 잡히고 자격에서 제외된다. 뉴저지 복지국은 연간 소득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자동으로 혜택을 종료시키는데 이 기준은 주마다 다르지만 연금과 이자, 배당소득까지 모두 포함한다. 따라서 소득 구성이 단순하지 않은 시니어일수록 항목별로 어떤 소득이 과세 대상이고 어떤 것은 제외되는지를 정확히 구분해야 한다. 여기서 전문가들이 가장 강조하는 것이 세금 보고 전 복지 기준 확인이다. 많은 시니어들이 세금 보고 후 복지 심사를 받지만 사실 순서가 반대여야 한다. 세금 보고를 하기 전에 복지 자격 기준을 먼저 확인하고 그 기준에 맞춰 공제 항목을 정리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다. 뉴저지 복지국 웹사이트나 각 카운티 복지센터에서는 매년 소득 기준표를 공개한다. 예를 들어 메디케이드는 연방 빈곤선의 138% 이하, 시니어 프리즈는 15만 달러 이하, SNAP는 가구 수에 따라 세밀하게 구분된다. 이 기준을 먼저 확인하면 보고 시 불필요한 소득 합산을 피할 수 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세금 보고 방식이다. 시니어에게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다. 단순 보고와 항목별 공제다. 대부분의 시니어는 단순 보고를 선택한다. 하지만 의료비가 많거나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는 항목별 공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다. 항목별 공제를 하면 의료비, 보험료, 재산세, 기부금 등을 실제 사용액 기준으로 차감할 수 있다. 이는 세금 절감뿐 아니라 복지 자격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 문제는 많은 세무사나 봉사센터가 보고를 간소화하려고 기본 단순 보고로 처리한다는 점이다.
이 경우 공제 기회가 사라지고 소득이 높게 잡혀 복지가 끊길 수 있다. 또 하나 자주 놓치는 부분은 보고 기준 연도다. 복지국은 세금 보고 기준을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세금 보고의 영향은 다음 해 복지 심사에 반영된다. 예를 들어 2024년 세금 보고 내용이 2025년 복지 자격 판정에 적용되는 시기다. 따라서 세금 보고를 하기 전에 내년 복지 기준이 어떻게 될지를 함께 살펴야 한다. 소득이 일시적으로 높아질 예정이라면 일부 수입을 다음 해로 이연하거나 공제 항목을 미리 늘리는 전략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큰 의료비 지출이 예상된다면 그 해 안에 결제해 공제액을 키워두는 것이 좋다. 의료비 공제는 시니어에게 가장 강력한 조정 도구다. 연소득의 일정 비율을 초과하는 의료비는 공제 가능하다. 예를 들어 연소득이 3만 달러라면 2,000달러를 초과한 의료비는 공제로 인정된다. 병원비, 처방약, 보험료, 요양비용까지 모두 포함된다. 이 항목을 누락하면 실제보다 소득이 훨씬 커져 보이게 된다. 많은 시니어가 병원비 영수증을 모아두지 않아 공제받지 못한다. 복지를 지키려면 이런 영수증을 매달 정리해두는 습관이 필수다. 또한 주택을 소유한 시니어라면 재산세 공제를 반드시 챙겨야 한다. 뉴저지주는 시니어를 위한 재산세 감면 제도를 운영하고 있지만 세금 보고서에 해당 항목을 기입하지 않으면 감면 대상에서 제외된다. 시니어 프리즈 신청서에는 세금 보고서의 조정소득을 그대로 옮겨 적게 되어 있다. 그 한 줄이 모든 걸 결정한다. 소득이 일정 기준을 초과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 지연 보고 전략도 고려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연금 인출 시점을 조절하거나 일시금 대신 분할 수령으로 나누면 연간 소득이 낮아진다. 세법상 허용된 합법적인 절세 전략이다. 특히 401k와 같은 은퇴계좌를 가진 시니어는 인출 시점이 복지 자격에 큰 영향을 준다. 은퇴계좌에서 인출한 금액이 소득으로 포함되기 때문이다. 연금을 조기에 받기보다 복지 자격이 안정된 후에 인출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다. 만약 이미 복지가 중단되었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재심 요청이다. 대부분의 주정부는 30일 이내에 소명하면 복지 자격을 다시 검토해준다. 이때 필요한 것은 단순한 항의가 아니라 정정된 세금 보고서다. 세금 보고를 수정하면 복지국 시스템도 자동으로 갱신된다. 세금 보고서를 정정하기 위해서는 수정신고서를 제출하면 된다. 수정신고에는 공제 항목을 새로 포함하거나 잘못된 소득 분류를 바로잡는 것이 포함된다. 복지국과 세무서의 데이터가 연동되기 때문에 한쪽만 수정해도 다른 쪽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복지국보다 세금 보고를 먼저 바로잡으라고 조언한다. 수정된 보고서가 제출되면 복지국은 시스템을 통해 새 데이터를 확인하고 자격을 재검토한다. 이를 위해서는 서류를 보낼 때 단순히 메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등기나 직접 제출 방식으로 기록을 남겨야 한다.
나중에 증거로 쓰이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해마다의 검토다. 복지제도와 세금 기준은 매년 바뀐다. 특히 메디케이드와 시니어 프리즈, SNAP 같은 프로그램은 인플레이션과 연동되어 매년 기준이 조정된다. 지난해 기준으로 괜찮았던 소득이 올해는 초과될 수 있다. 따라서 매년 세금 보고 전 복지국의 최신 기준표를 확인하는 것이 필수다. 요약하자면 세금 보고는 단순한 행정 의무가 아니라 복지 자격을 지키는 핵심 도구다. 성실하게 세금을 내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정확하게 보고해야 하고 전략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의료비 공제, 연금 인출 시점, 공제 항목 누락 방지, 복지 기준 확인, 수정 신고 등은 모두 시니어가 자신을 지키는 현실적인 방법이다. 뉴저지의 김정자 씨처럼 억울한 일을 겪은 사람들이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한 가지 원칙만 기억하면 된다. 복지는 신청으로 시작되지만 유지의 열쇠는 세금 보고에 있다. 복지 제도는 따뜻하지 않다. 하지만 제도를 이해하면 그 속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 결국 복지는 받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이다. 이것이 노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다.